알이 하나도 안 느껴져요. 그래서 마루야마 거 제일 가볍다는 초경량 예초기로 샀습니다. 서비스 들어있네. 요거는 대가 그냥 하나짜리입니다. 이어지지 않는 거. 요거 길이는 84cm네요. 이렇게 보니까. 요거는 미리 좀 조립하기 전에 재놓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나중에 살 때 굳이 안 재도 되니까. 이걸 당겨서 걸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카메라를.
이게 지금 제가 그 시동을 걸고 해보니까 좀 많이 기존 제품들하고는 좀 다르네요. 이게 스타트가 당겼다가 놓으면 시동이 울립니다. 그러니까 당기면서 거는 게 아니고, 놓으면서 이렇게 시동이 울리고, 이 연료통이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. 저거에 비해서는 뭐 1.5배 큰 것 같은데. 그리고 등받이는 플라스틱은 저도 처음 보는 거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엔진을 끄는 이 스위치가 이게 똑딱이로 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왜냐하면 이게 자주 이게 손이 이렇게 닿기 때문에 저렇게 이렇게 누르는 방식은 여기를 자꾸 대면서 이게 시동을 이렇게 시동이 꺼지진 않는데 작업에 좀 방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것도 이게 돌려놓은 건데, 요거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뭐 밀어서 잠금 해제 같은 그런 방식으로 돼 있어서 작업에 걸적거리지는 않고 되게 편할 것 같습니다. 요거 기어 뭉치는 이렇게 생긴 건 저도 처음 봤는데 이거는 좀 써봐야 할 것 같아요. 요게 끼는 거라 그러면 조금 안 좋은 거고, 요거는 판매처에서 그냥 보내준 것 같아요. 원래는 들어있지 않은 거고. 일단 무엇보다 굉장히 가볍습니다. 저것보다도 훨씬 더 가벼워요. 지금 뭐 가격 차이가 한 6만원 정도? 6, 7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, 이거는 순수하게 다 일본산이거든요. 저거는 뭐 대만산, 중국산 뭐 그런데 이거는 전부 일본산 때문에 요 대에도 회사 이름이 적혀 있고 전부 Made in Japan이라고 돼 있고, 요 기어 뭉치는 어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Made in Japan이라고 써져 있진 않아요. 이 등받이도 쇠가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뭐 내구성은 모르겠는데 일단 굉장히 가볍습니다. 이게 제원상 그 무게가 7.2kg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. 저거는 8kg가 넘어가거든요. 최소한 700, 800g 이상 더 무거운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메어보면 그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
아직 연료는 다 안 채웠기 때문에 꽉 채웠을 때 무게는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첫 인상은 굉장히 좋습니다. 이 멜빵도 널찍하니 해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다만 이 등받이가 좀 일자가 아니라서 조금 이렇게 등에 밀착된다는 느낌이 좀 잘 없는데 일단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여기다 넣는 오일 같아요. 여기 케이블 안에 넣는 구리스 같습니다. 이건 아무리 봐도 엔진 오일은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일단 조립을 다 해봤습니다. 모기가 너무 시달려가지고 좀 많이 가려운데 새 거는 언제나 기분이 좋군요. 새 거는 언제나 기분이 좋네요. 저는 일단 엔진 자체가 망가진 거기 때문에 부품을 팔기는 하지만 그 부품 가격도 5만원 이상 가고, 지금 현재 저 카브레터나 저거 에어클리너 그런 것들도, 그리고 연료통도 그렇고 좀 새고 그래서 그거 다 가는 비용을 감안하면은 거의 한 10만원 정도 들 것 같은데, 새 거가 24만원대거든요, 최저가가. 그러면은 차라리 새 걸 사는 게 더 낫죠, 그건. 이거 되는 저거는 분리형인데 요거는 고를 수 있습니다. 일자형이냐 분리형이냐 고를 수가 있어요. 저는 그냥 일자형으로 샀습니다. 저걸 굳이, 저 같은 경우는 트럭이나 그런 데 싣고 다니기 때문에 저걸 굳이 뺄 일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일자로 주문했습니다. 일단 첫인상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이게 굉장히 좀 특이해 가지고 처음에 조금 당황했는데 차후 더 써보면 이제 제품에 대해서 완전히 알게 되겠죠. 저는 요걸 30만원 아래로 샀는데 보면 아마 기본적으로 사시게 되면은 30만원 초반에 사실 수 있을 거예요. 일단 첫 느낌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일단 정말 가벼워요. 나중에 힘이나 이런 거는 써봐야 알 것 같고, 쟤보다도 더 마음에 듭니다. 쟤는 그냥 버려야죠. 버리고 요걸로 해서 올해부터는 이걸로 해서 써야 될 것 같아요.